요한복음, 아, 요한계시록 십 장. 내가 보니 다른 힘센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구름으로 옷 입고 머리에 무지개가 있으며 얼굴은 해와 같고 그의 발은 불기둥 같더라. 그의 손에는 작은 책이 펴 있고 오른쪽 발은 바다를 왼쪽 발은 땅을 밟고서 사자가 배회하는 것처럼 큰 음성으로 외치니 그가 외칠 때 일곱 천둥이 소리를 발하더라. 오케이.
그 일곱 천둥이 소리를 발할 때 내가 막 기록하려 하는데 하늘에서 한 음성이 내게 들리며 말하기를 일곱 천둥이 말한 것들을 봉인하고 기록하지 말라고 하시더라. 또 내가 본 그 천사가 바다와 땅 위에 서서 하늘을 향하여 그의 손을 들고 하늘과 그 안에 있는 것들과 땅과 그 안에 있는 것들과 바다와 그 안에 있는 것들을 창조하신 영원 무궁토록 살아계신 그분을 두고 맹세하기를 더 이상 지체하지 않을 것이라.
일곱 천사가 소리를 내는 날들에 그가 나팔을 불게 되리니 그때 하나님의 신비가 그 분께서 자기의 종들인 선지자들에게 선포하신 것 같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말하더라. <clears throat> 또 내가 하늘로부터 들은 그 음성이 내게 다시 말하며 이르기를 가서 바다와 땅 위에 서 있는 그 천사의 손에 펴놓은 작은 책을 가지라고 하더라. 그래서 내가 그 천사에게 가서 그에게 말하기를 그 작은 책을 내게 주소서라고 하였더니 그가 나에게 말하기를 집어서 먹어버리라. 네 배에는 쓰겠지만 네 입에는 꿀처럼 달 것이라고 하더라. 오케이.
그리하여 내가 천사의 손에서 그 작은 책을 가져다가 먹으니 내 입에서는 꿀처럼 다나 먹고 나니 내 배에는 쓰더라. 그때 그가 내게 말하기를 네가 많은 백성들과 민족들과 언어들과 왕들 앞에서 다시 예언해야 하리라고 하리라.
음, 이거 너만 할아버지 읽을게. 또 내가 내게 지팡이 같은 것 갈대를 주며 그 천사가 서서 말하기를 일어나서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라. 그러나 성전 밖에 있는 뜰은 남겨두고 측량하지 말라. 이는 그것을 이방인들에게 주었으며 그들이 마흔두 달 동안 그 거룩한 도성을 발 아래 짓밟을 것이기 때문이라. 내가 나의 아이고 뭐야 이 갑자기 갑자기 내가 나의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그러면 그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천이백육십 일을 예언하리라고 하더라.
이들은 땅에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두 올리브 나무이며 두 촛대니라. 누구든지 그들을 해치려고 하면 그들의 입에서 불이 나와 그들의 원수를 삼키리니 누구든지 그들을 해치려고 하면 반드시 이와 같이 죽게 되리라. 이들에게 하늘을 닫는 권세가 있어서 그들이 예언하는 날 동안 비를 오지 못하게 하고 물을 피로 변하게 하는 권세도 있어 원하는 때면 언제든지 온갖 재앙도 다 해치리다.
또 그들이 자기들이 증거를 끝마칠, 끝마칠 즈음에 끝없이 깊은 구렁에서 올라오는 짐승이 그들과 전쟁을 하여 그들을 이기고 또 죽이리라. 그리하여 그들이 죽은 몸들이 큰 도성의 길거리에 놓이리니 그곳을 영적으로 소돔과 이집트라고 부르며 우리 주께서 십자가에 못 박힌 곳이라. 또 백성들과 족속들과 언어들과 민족들 중에서 온 사람들이 그들이 죽은 몸들을 사흘 반 동안 구경하며 죽은 몸들을 무덤에 장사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리라.
땅에 사는 자들은 그로, 그들로 인하여 즐거워하고 또 기뻐하며 서로 선물을 보내리니 이는 이 두 선지자가 땅에 사는 자들을 괴롭게 하였기 때문이라. 사흘 반 후에 하나님께로부터 온 그 생명의 영이 그들에게로 들어가니 그들이 자기 발로 서더라. 그러자 그들을 바라보던 자들에게 큰 두려움이 없이 큰 두려움이 임하더라. 그들이 하늘로부터 나는 큰 음성을 들었는데 그들에게 말하기를 이리 올라오라 하므로 그들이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니 그들의 원수들이 그들을 바라보더라.
또 같은 시간에 큰 지진이 일어나서 도성의 십분의 일이 무너지니 그 지진으로 죽은 사람들이 칠천 명이었더라. 남은 자들은 무서워서, 무서워하며 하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더라. 둘째 화는 지나, 지나갔으나 보라, 셋째 화가 속히 오리라. 그 후에 일곱 천사, 천, 아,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하늘에서 큰 음성들이 있어 말하기를 이 세상의 나라들이 그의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왕국들이 되어서 그분이 영원 무궁토록 통치하시리라고 하더라.
그러자 하나, 하나님 앞 그들의 좌석에 앉은 수많은 장로가 엎드려 하나님께 경배드리며 말씀드리기를 지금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앞으로 오실 오 전능하신 주 하나님, 우리가 주께 감사드리는 것은 주께서 그 주의 크신 권세를 가지고 통치하셨기 때문이니이다. 민족들이 분노하나 주의 진노가 임하였고 죽은 자들의 때가 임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심판받으며 주께서 주의 종들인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고 하는 크고 작은 자들에게 상을 주시며 땅을 훼손한 자들을 멸망시키려 하심이니이다 라고 하더라.
자, 십구 절 같이 읽자. 오케이.
음.
시작. 그러자 하늘에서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며 성전 안에 있는 그의 언약궤가 보이더라.
그러자 하늘에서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며 성전 안에 있는 그의 언약궤가 보이더라. 또 거기에는 번개들과 음성들과 천둥들과 지진과 큰 음악이 있더라.
또 거기에는 번개들과 음성들과 천둥들이 지진과 큰 우박들이 있더라. 아멘. 지금 음, 자려고 준비하는 중이지.
아멘.
음.
응,
오케이. 잘 자. 응?
응,
지혜야, 잘 자고. 어, 내일은, 내일은 토요일이네, 그지?
응.
음, 그래. 잘 자, 잘 쉬고, 안녕. 바이.
아.
바이.